우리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보죠. 제가 먼저 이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 명, 칠십육 명이었더라.
배불리게 먹고 우리를 바다에 버려 배를 달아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치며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물을 불어 붓고 돛을 달고 바람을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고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에 깨어져 가니
우리들은 생포하여 도망간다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없다 하였더라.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주에는 우리 바울 일행이 광풍을 만나는 이야기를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사람들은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경험과 연륜 또 기준으로 선택하고 판단하다가 큰 광풍을 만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했기에 그런 중에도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우리의 경험과 합리적인 결정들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풍을 만나 어려움을 당하게 되기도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시고 또 그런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그러므로 우리 믿고 의지하면 순풍, 순풍을 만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경험과 연륜, 우리의 경험과 연륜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서 하나님 주시는 순풍을 만나 우리 평안한 삶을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우리 표류하는 중에, 배가 표류하는 중에 일어난 그 백부장의 이야기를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바울이 탄 배는 광풍에 쫓겨서 이 주 동안 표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태풍을 만났고 이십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사방이 깜깜해서 해도 달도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 주를 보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근데 그날 자정쯤 됐는데 사공들이 아, 주변 상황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사공들은 바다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바람 부는 것이나 파도 치는 것을 보면 아, 배가 어느 정도 있겠다 좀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배가 육지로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공들은 이렇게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물 깊이를 한번 재어보니까 처음에는 스무 길이었고 조금 있다 또 재니까 열다섯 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길은 수심을 나타내는데 한 길이 일 점 팔 미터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수심을 쟀을 때 삼십육 미터 정도 수심이 됐는데 조금 있다가 또 재니까 삼십 미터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가 아주 급격하게 수심이 낮은 곳, 얕은 곳으로 밀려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공들이 그것을 빨리 눈치챈 것이에요. 여러분, 삼백 명 가까이 탈 수 있는 큰 배였으니까 수심이 삼십 미터, 뭐 이십오 미터 이렇게 급하게 줄어가고 있으니까 금방 암초에 걸릴 수 있지요. 그러니 더 이상 육지가 배로 밀려가지 않도록 닻을 내리게 하고 또 날이 밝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근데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사공들이 자기들끼리 아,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가 다 죽겠구나. 바다에 대해서 잘 아니까요. 아, 이러고 있다가 우리가 다 죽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자신들만 살겠다고 배 옆에 있는 작은 배를 내려서 도망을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바울이 보고는 백부장들에게 알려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공들이 다 도망가 버리면 배를 누가 조종하겠습니까? 지금이야 기상이 좋지 않고 파도에 밀려서 배를 조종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금방이라도 기상이 좋아지거나 배를 조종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사공들이 있어야 배를 몰고 땅으로 갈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큰 배에 묶여있는 그 작은 배들을 다 줄을 끊어버려서 사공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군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날이 새자 바울이 사람들에게 우리 밥 먹읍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당장 배가 좌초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태풍을 피했다고는 하지만 아직 육지에 가지도 못했고 아직은 육지가 보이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공들은 도망가려고 하다가 또 잡혔고요. 배 분위기가 여러분 밥 먹을 분위기겠습니까 이게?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어떻게 하죠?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바울은 사람들에게 밥 먹읍시다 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자기가 먼저 떡을 가져다가 축사하고, 그러니까 사람들 보는 앞에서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떡을 우리에게 주셨다, 감사하다 이렇게 축사하고 기도하면서 자기가 먼저 먹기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삼십육 절 말씀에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좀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막 죽을, 죽을지 살지 모르는 상황인데 바울이 갑자기 밥 먹읍시다 라고 하고 기도하더니 혼자 밥을 막 먹기 시작해요. 그럼 우리 뭐라 하겠습니까? 옆에서 저놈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떡이 넘어가나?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밥 먹는 모습을 보고 배 탄 사람들이 그들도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 사용된 이 안심하다라고 하는 말은 기분이 좋다, 용기를 가진다 이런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떡을 먹는 모습을 보고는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자기들도 기분이 좋아지고 아 우리가 살 수 있는가 보다 이런 용기가 생겼다는 것이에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밥 먹는 거 보고 기분이 좋아집니까? 밥 먹는 거 보고 야 우리 살았다 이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바울이 밥 먹는 모습을 보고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아 우리가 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에 그 배에 이백칠십육 명이 탔고 그 사람들이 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리고 배를 가볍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왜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죠? 왜 갑자기 용기가 생겼습니까? 그리고 방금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렸다고 했는데 여러분 밀은 해먹을 수 있는 양식이잖아요. 쌀과 같은 것이지 않습니까? 이거 다 버리면 어떻게 살지요 이제? 배가 오늘 들어갈지 내일 들어갈지 아무도 모르는데 이미 보름을 굶었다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 근데 이거 버리고 나면 어떻게 살지요? 내일 뭐 먹지요? 모레는요? 양식이 있으면서 안 먹는 거랑 양식이 없어서 못 먹는 것은 전혀 다른 차이 아닙니까? 지금까지는 양식이 있었지만 먹을 상황이 되지 않았으니까 안 먹은 것인데 이제는 바울도 먹기 시작했고 우리가 기분 좋게 먹었으니까 내일도 먹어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양식 다 버리면 어떻게 하죠?
그러잖아도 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먹을 것까지 버리면 빨리 구조되지 않으면 이제 살 수 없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배의 상황이 달라졌습니까? 밥 먹기 전과 밥 먹기 후가 상황이 달라졌습니까? 바뀌었습니까? 저기 뭐 구조대라도 출발했습니까? 헬기라도 오고 있습니까? 아니요. 어제 밤이나 지금이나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이 사람들은 왜 안심하게 됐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먹을 것 다 버릴 수 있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사람들에게 한 말을 보십시오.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 중에는 아무도 생명의 손상을 입을 수 없겠고, 삼십사 절 말씀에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도다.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바울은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안심하고 밥을 먹을 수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도 바울이 전혀 요동하지 않고 확신에 찬 말, 우리가 다 살 거야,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고 우리가 다 살아날 거야, 이렇게 확신에 찬 말을 하고 음식을 막 먹기 시작하니까 그 모습을 보고도 야, 바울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살 수 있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백성들도 바울과 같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그 속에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배부르게 밥을 먹고 양식을 버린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빨리 구원되지 못할 것이다, 우리 배가 빨리 하루 이틀 상관에 저 육지로 들어가지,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양식 버리지 않았겠죠. 기분 좋은 것은 기분 좋은 것이고 양식을 버리는 것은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사람들도 배불리 밥을 먹고 이 배가 다 꺼지기 전에 우리가 구원을 받겠구나, 육지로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이에요. 그러니 양식을 다 버려버리죠. 그러니 함께 탄 사람들이 바울의 말과 행동을 보고 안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어도, 수십 명의 사람이 있어도 상황을 대하는 태도나 말은 제각각이지 않습니까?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과 생각하는 사람은 무슨 상황을 만나도 꼭 그렇게만 생각을 하지요. 그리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을 만나도 그렇게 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게 낙심하고 절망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과 행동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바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이죠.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잖아요. 나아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시니, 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구원하겠지, 우리가 배 곧 육지에 닿겠지라고 믿고 이것을 말하는 사람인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들이시죠? 웃지만 말고 <laughs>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 곁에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천사 같은.
아멘. <laughs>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상황이 어려워 보인다 해도, 사람들이 절망할 만한 상황이 같이 맞닥뜨려졌다 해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믿고 믿었으면 절망과 낙심하는 말 대신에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으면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죠.
아멘.
여러분, 오늘 바울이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먹기를 시작하니까 그 모습을 보고 믿음이 없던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안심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아멘.
안심하게 되고 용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포, 믿는 자들의 그 믿음의 선포가 다른 사람들을 안심하게 만들고 용기를 가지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의 큰 차이인 것이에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살아가면서 믿으나 믿지 않으나 어려운 상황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믿는 자라고 피해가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똑같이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도우심을 믿었으면 믿음으로 그것을 선포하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바울과 사람들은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음식을 먹고 이제 날이 새었습니다. 그리고 또 위기 상황이 맞게, 위기 상황을 맞게 되는데 삼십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에 날이 새자 이제 앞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땅이 보였습니다. 그 땅을 보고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야, 땅이 보이는 걸 우리 살 수 있게 됐다. 그래서 닻을 버리고 땅이 보였으니까 그 육지로 향해서 배가 가는데 배가 낮은 수심에 걸렸습니다. 여러분, 배가 어디에 걸려 있는데 파도가 강하게 치니까 배가 깨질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처럼 뭐 새로 만든 배도 아니고 나무로 만든 배였을 테니까 배가 어디에 언덕에 얹혀 있는데 강하게 파도가 때리니 배가 깨지겠지요. 근데 이때 군인들이 갑자기 죄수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죄수들을 죽이면 바울도 죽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때 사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고 군인들을 말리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육지로 먼저 뛰어내, 배에서 뛰어내려서 육지로 보냈습니다. 결국 배에 탔던 모두가 다 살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울을 비롯해서 이 배에 탔던 사람들 모두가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생명을 주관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요. 근데 이 장면에서 실제적으로 바울을 살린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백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백부장은 원래 바울에게 호의적인 사람이 아니었죠. 바울의 말을 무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왜 지금은 바울을 살려주려고 하는 것입니까? 보통의 사람이라면, 보통의 상황이라면 가이사에게 상소한 죄수를 안전하게 호송하는 것이 호송 책임자인 이 백부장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배가 깨지는 위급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호송하고 있는 배가 강력한 태풍을 만나서 이 주 동안이나 표류했고 배에 실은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될 만큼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배가 다 깨져서 죄수들이 도망하기 직전이에요. 선원들도 자기가 살겠다고 도망하려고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죄수들을 호송하는 책임을 진 호송 책임자가 여러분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이런 상황에서 죄수들이 도망치기 직전까지 몰렸으니까 죄수들을 호송해야 되는 책임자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죄수들을 죽여야 되죠. 죄수들을 놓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죄수들이 풀려서 이 섬에 들어가면 이 섬에 있는 사람들이요, 위험에 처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죄수를 보호해야 되겠습니까? 백성들을 보호해야 되겠습니까? 백성들을 보호해야 되죠. 만약에 죄수들이 육지로 도망가면 육지에 있는 백성들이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고, 또 죄수들이 육지에 도망치지 않는다, 않고 배에 남아 있어도 이 묶였던 것들이 풀어지면 배에 있는 나머지 이백 명이 넘는 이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피할 곳도 없는 배에 죄수들이 자유롭게 되면 일반 백성들도 위험해지고 모두가 위험에 처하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런 상황이라면 죄수들을 먼저 죽이고 일반 백성들을 보호해야 되는 것이 군인들의 합당한 의무이죠. 근데 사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백부장은 바울을 구원하려고 죄수들을 죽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백부장은 왜 갑자기 바울에게 호의적인 사람이 됐을까요? 무엇이 백부장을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백부장은 불과 이 주 전만 해도 바울의 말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출항하는 것이 위험하니까 겨울을 지나고 떠나, 떠납시다 라고 하는 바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그보다 선주와 선장의 경험과 지식을 더 신뢰했고 다수의 말을 따라 출발했다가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며칠이 지나서 사도 바울의 말처럼 삶의 소망마저 다 잃어버릴 만큼 큰 시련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구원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있을 그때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확신에 찬 바울의 모습을 백부장이 본 것이에요. 이 배에 탄 이백칠십 명의 사람들 중에 가장 상황이 좋지 않은 죄수 바울이 오히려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위로하고 우리가 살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모습을 백부장이 본 것이에요. 또 사공들이 도망하려고 할 때요. 사실 그때 사공들과 바울 같이 도망가 버렸으면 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상황을 알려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였습니다. 바울이 한 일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백부장은 변화를 경험한 것이에요. 도대체 모두가 절망하고 포기할 만한 이때 살 수 있다고 희망을 주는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 무엇이 저 사람을 저렇게 하도록 만들어주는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이 모든 사람을 다 살리려고 하는 이 사람이 외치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저 사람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도대체 어떤 신인가? 여러분, 궁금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백부장은 끝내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어려운 황해가 될 것이지만 모두가 구원 얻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직접 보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이미 백부장의 눈에 바울은 일반 죄수들 중에 하나로 취급되어서는 안 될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해진 것입니다. 그러니 그동안 자신을, 자신을 따르던 부하들의 말을 무시하고 바울을 따르려고 하는 것이에요. 모두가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행하던 바울을 보고 그 속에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 야, 저 목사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이런 궁금증 일어나게 만들고 있습니까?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변하지 않는 확신과 신뢰로 누군가에게 소망을 불러일으키고 평안을 주고, 야, 나는 저 집사님만 만나면 마음이 평안해져. 걱정과 염려가 있지만 저 권사님과 같이 있으면 막 해결될 것 같아. 저 목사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나는 어떤 목사로 살아가고 있는가? 어떤 장로로, 권사로, 성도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하나님을 궁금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인가?
그리고 다시 우리 삶을 한번 조정해 보십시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으며 우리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우리가 목사이고 성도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보기에 야, 목사가 저렇게 하나님 믿어서 되겠나? 이렇게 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 믿겠습니까? 궁금해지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먼저 바로 믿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끝까지 믿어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겠다는 의지를 우리가 스스로 강하게 만들어야죠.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좀 믿어야지 라고 하는 이 의지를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 강하게 만들어야죠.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도전받게 되는 것이에요. 바울을 통해서 사람들이 안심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게 된 것처럼 백부장이 하나님 바울을 인정하고 바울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게 된 것처럼 우리가 바로 믿고 살아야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궁금해하지요.
아멘.
여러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백부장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처음에는 바울을 신뢰하지 않고 무시하던 백부장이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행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고 바울의 생명을 살리는 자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바울을 믿, 믿는 것뿐만 아니라 바울을 살려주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행할 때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그 백부장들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도우심을 우리가 선포할 때, 믿음으로 선포할 때 우리를 무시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를 위하고 우리를 돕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바울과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날 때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하나님을 믿고 그것을 여러분 우리 선포하면서 살아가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선포하면 역사해 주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도우심을 믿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셔서 그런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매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끝까지 믿는, 믿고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모두가 절망할 만한 상황 속에서 말씀을 붙드셔서 붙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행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또 바울을 무시하던 백부장조차도 바울을 구원하는 자로 변화되도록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도전받게 하시고 백부장과 같이 변화되어 오히려 우리를 돕는 자들이 되는 그런 큰 은혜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도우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삶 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